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리하루의 호리입니다. 오늘은 잼못타 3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몇 주 만에 찍습니다. 오늘은 꼭 이 타워를 깰 것입니다. 그때 보라색까지 갔는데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이제 저도 하면 가요. 우와! 하면 가는 게 아니라 그 안경이를 부르고 싶습니다. 저는. 오, 성공 지름길. 지름길 좋고요. 오, 친구들 다 고수예요. 아, 여러분 왜 이렇게 말이 없었죠, 저? 왠지 모르겠지만 말이 없었습니다. 오, 드디어 됐다. 갑시다. 확! 오. 여러분, 구독자 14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독자 1,000명이 넘으면 이거는 안경이의 채널로 갑니다. 그러면 실버 버튼을 받겠죠. 여러분의 힘이 필요해요. 5천이 되면은 그리드브 채널입니다. 근데 그리드브는 채널을 잘 못해가지고 안경이가 또 할 수 있어요. 안경이가 또 하면 안 되는데요. 호리가 좋다면 구독을, 안경이가 하면 좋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 꼭 투표하셔야 됩니다. 약속했어요. 근데 약속은 안 했었나? 오, 가자. 보라색까지 가자.
오, 어려워요, 이거. 헛! 안 돼! 이거 어떡해. 아, 여기 다시 가야 되네. 안 돼! 여러분의 힘이 필요해요. 여러분의 힘을 이용해 여기까지 왔어요. 감사합니다. 뭐야. 오, 렉 걸렸어요. 뭐지? 갑시다. 자, 여기 왔었었죠. 그때 당시 왔었었죠. 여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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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러분, 저가 안경이 공식 채널이 있는데 안경이가 거기에 동영상 딱 한 개 올렸더라고요. 바로 잼못타 여정기에서 안경이가 잼못타를 깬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엄청 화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깨보려고요. 여기서 저가 막히지 않았죠? 네, 바로 가지고요. 자, 여러분의 힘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감사합니다. 안 되네. 오, 삐, 유, 삐, 유, 삐, 유, 삐, 유, 삐, 유, 안 돼! 다행이에요. 안 돼! 안 되겠어요. 여러분의 힘을 이용해. 요! 여러분의 힘 덕분에 떨어졌습니다. 뭐지? 자, 노란색까지 다시 가야 돼요. 아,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자, 밖에서 페글리랑 스텔라가 이야기 중이고요. 오, 아파, 아파, 아파. 여러분, 바깥 신경 꺼주시길 바랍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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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드디어 다시 그 구간에 왔어요. 그죠? 다시 갑시다. 노란색에 다시 왔다. 여러분, 꼭 보라색까지 갑시다. 왜냐하면 제가 너무 못하기 때문에. 안경이보다 더 잘하기 위해. 근데 이거 원래 저 채널인데 안경이한테 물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안경이는 저한테 선배라고. 와, 진짜 어떻게 하죠? 아니, 보라색까지 가는 길이 아주 험난할 것 같은데. 여러분의 힘을 이용해 이동! 여러분의 힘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통과했어요. 어! 위험했다. 여러분, 여기가 좀 와이파이가 안 되는 데라 가지고. What? 요, 드디어 보라색 왔습니다. 축하. 근데 여기서 제가 싫어하는 거 나오죠. 노란색이 온 게 아니었군요. 아니, 보라색 오는데 뭐가 이렇게 힘들죠? 또 마이 구간에서 떨어졌습니다. 안 돼, 떨어졌다. 사요나라 부쿠노 베이베. 안녕히.